안녕하십니까. 서비스 영업본부 한태동 과장입니다. FIDO 인증의 선두주자인 와이키키소프트 Ydentity 솔루션을 소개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증수단과 트렌드의 변화부터 FIDO의 미래 부분까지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통신시장이 급격하게 변화함에 따라 사용자들은 사이트 및 서비스 이용을 위해 자신을 나타내고 접속하기 위한 수단으로 아이디도 생성하고 비밀번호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아이티 시장은 더 빠르게 변화하였고 그 속도에 맞춰 수많은 서비스들도 증가하였는데 금융 인터넷 뱅킹, 폰뱅킹 등 금융에 관련된 서비스들도 생겨나면서 아이디 패스워드로만은 내 정보를 지킬 수 없겠다 하여 이 차 인증수단 혹은 아이디 패스워드만의 인증이 아닌 더 안전한 수단을 찾고자 고민을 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공인인증서라는 것이 생겨났고 아이디 패스워드에 이 차 인증을 더하여 오티피라는 것이 생겨났습니다. 이러다 보니 재미있는 통계들이 있습니다. 아이디 패스워드 부문에서 첫째로 데이터 유출의 팔십 퍼센트가 넘는 근본 원인이라는 게 밝혀졌고 최대 오십일 퍼센트의 사용자들은 암호는 재사용하고 있었고 개개인마다 쓰는 온라인 계정이 구십 개가 넘는 통계 자료가 있었습니다. 잊어버린 비밀번호로 인해 온라인 구매의 삼분의 일이 포기하기도 하고 단일 비밀번호 재설정에 대한 평균 helpdesk 인건비가 칠십 달러가 넘기도 했습니다. 기업으로 따지면 연간 천 명 기준으로 이십억씩 손해를 보고 있었다는 거죠. 조금 공감이 가시나요? 또한 오티피의 경우 피싱 및 중간자, man in the middle 공격이라고 하는 이 차 인증 가짜 페이지 공격에 취약합니다. 실제로 유명한 B게임사의 대항마 쓰리 게임이 나왔을 때 게이머들이 환호했으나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오티피 해킹을 당하고 계정 롤백을 요청하였고 게임사에서 그 많은 롤백 처리수를 감당하지 못하자 약관까지 바뀌며 게임이 한 달도 되지 않아 망해버린 사례도 있었습니다. 공인인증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화두가 되었던 파밍 및 피싱으로 인해 사용자의 보안카드가 해킹되었으니 다시 생성하라면서 보안카드에 있는 숫자를 입력하라는 피싱이 상당히 유행하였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지내다 보니 현재 스마트폰도 발달하고 스마트폰에도 보안 중요성에 따라 지문인증, 얼굴인증, 홍채인증 등 다양한 인증 방법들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들이 현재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는 지문인식이나 얼굴인식들이 이 발표에서 말하고자 하는 FIDO 인증입니다.
FIDO Alliance라고 들어보셨나요? 보안성을 강화하기 위해 개발된 FIDO는 개인용 스마트 기기에서 지문, 홍채, 안면 등의 바이오 정보를 이용해 본인임을 인증하는 기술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기술들을 아무나 만들어서 사용하는 것은 아니고 표준이 있을 것이고 제정하는 기관이 있겠죠. 그게 바로 FIDO Alliance가 하는 역할입니다. 이천십이 년 칠월에 만들어진 이백육십억 개 기업이 참여하고 있는 글로벌 연합이고 각 나라마다 FIDO 표준 제품 시험 인증을 담당하고 있는 기관들이 있는데 한국은 티티에서 유일하게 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FIDO 아키텍처와 표준 문서입니다. 무언가 많이 복잡하죠? 오른쪽에 표준 문서 목록에 있는 내용들이 전부 하나하나 기술에 대해서 요약한 것입니다. FIDO 기술을 깊게 보면 너무나 복잡하지만 사용자 입장에서 알기 쉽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FIDO 기술을 이용하면 어떤 점이 편리해질까요? 자, FIDO 인증수단을 보세요. 어떻습니까? 최근에 많이 보는 것들이지 않나요? 스마트폰에서 지문 인증 혹은 얼굴 인식으로 결제 한 번씩 해보셨을 겁니다. 우리 삶에 알게 모르게 간편 인증이라고 하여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손쉽게 사용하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스마트워치에서 사용하는 인증은 FIDO 일 점 영 버전입니다. 이 간편 인증이 등장하면서 오티피를 들고 다닌다든지 공인인증서의 유효기간이 만료될까 하여 재발급 날짜를 계산한다든지 일련의 불편했던 방식의 인증이 많이 해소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버전은 어떤 점이 다른지 확인해 보시죠. FIDO 일 점 영과 FIDO 투의 규격표입니다. 차이점이라면 제공 기능에서 해지가 사라졌고 제공 방식이 플랫폼 에이피아이를 사용하고 인증장치에서 C탭 장비를 지원하는 점 등이 달라졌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것들이 달라졌지만 사용자가 느끼기에 달라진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죠. 뭔가 달라졌는지 보이시나요? 핵심은 플랫폼화로 인한 외부 인증기기 추가입니다. FIDO 일 점 영일 때는 FIDO 인증을 받은 스마트 기기에서만 인증이 가능했지만 소형화된 FIDO 인증 외부 기기를 통해 FIDO 투 기반에서는 피씨에서도 인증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피씨에서 인증이 가능하게 되었다는 것은 너무나 큰 장점으로 작동합니다.
와이키키소프트는 FIDO 기술을 위해 전문가들이 모인 집단입니다. 이미 솔루션은 지에스 일 등급, FIDO 인증, 우수정보보호 제품 등을 취득하여 FIDO 기술을 이용한 기술 구축을 위해 달려가고 있는 선두주자로 거듭나고 있는 기업입니다. Ydentity 솔루션을 이용한 인증입니다. FIDO 일 점 영 규격으로 FIDO 인증을 받은 스마트 기기로 인증하는 방법인데요. 인증 후에 모바일 오피스 접속을 하거나 피씨 업무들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FIDO 투는 인증받은 생체 토큰을 이용하여 업무나 브이피엔 또는 계정관리 솔루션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생체 토큰을 미소지하여 접근이 어려운 상황에서는 업무 중요도에 따라 승인 방식과 인증 방식의 차등을 주어 기본 인증과 더불어 이 차 인증을 통해 권한에 따른 차등별 접근 방법도 있어 혹시라도 인증 토큰을 놓고 오거나 아니면 분실을 했을 때 관리자로 접속을 해야 된다면 이러한 방법도 사용하여 어려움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FIDO의 미래입니다. 먼저 글로벌 전략으로 FIDO 투가 더블유 쓰리 씨 표준화와 더불어 글로벌 메이저 업체 엠에스, 구글의 FIDO Alliance 참여 및 마지막 글로벌 업체였던 애플의 합세로 별도의 설치 없이도 웹 브라우저에서 사용자 인증이 가능한 플랫폼화가 더욱 빠르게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엠에스의 경우 윈도우 헬로우에 FIDO 기술을 탑재하여 피씨 로그인부터 애저 클라우드 환경까지 사용자의 익숙함을 기반으로 하는 seamless한 사용자 인증 체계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용자 및 운영자, 관리자 입장에서 편의성입니다. 사용자 입장에선 자신의 생체 정보가 변경되지는 않기에 평소 익숙하게 사용하던 생체, 지문 안면 등을 인증에 활용함으로써 보안성과 편리성을 모두 확보하였습니다. 시스템 운영자 입장, 인증에 사용되는 서버에 저장되는 공개키는 누출되어도 되는 키이므로 서버를 관리하는 입장에서 부담이 일단 일 차적으로 덜어집니다. 더불어 기존에 사용하던 솔루션 혹은 로그인을 통해 접속하는 장비들의 로그인 인증 방식을 바꾸면 다수의 장비를 관리하거나 패스워드 관리에 지친 분들에게는 보안성과 시간까지 절약해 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비투씨, 비투비 고객들 입장에선 최고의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자신이 구축했거나 아니면 앞으로 구축해야 되는 시스템에 로그인을 생체 인증으로 바꾸게 되면 아이디 패스워드 관리 입장에서 더욱더 보안성이 높아질 것이고 인증하는 시간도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유에스비 타입 도구처럼 씨탭 장비의 보안성입니다.
FIDO를 지원하는 유에스비 타입 인증장치의 보안성은 상당히 높으며 기존의 하드웨어 형태의 보안 토큰을 생각하면 됩니다. FIDO 규격 자체가 생체 정보를 개인에게 분산시키는 것도 의미가 있고 그 분산된 저장하는 공간도 스마트폰도 마찬가지로 tamper resistant한 공간에 저장됩니다. 이 특징이 뭐냐 하면 단순히 메모리를 읽는 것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물리적으로 강제로 분해 시 데이터가 휘발성으로 날아가 강제로 삭제되는 형태입니다. 스마트폰 제조사에서 FIDO 인증을 받는데 제조사에서 굉장히 열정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추가 사항을 말씀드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키키소프트의 공식 유튜브 소개 영상입니다. 간단하지만 알차게 소개 내용들을 보기 쉽게 담았으니 꼭 한번 참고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가격 및 미팅, 피오씨 등 도움이 필요하시면 메일로 요청 주시면 빠른 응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